자, 이번에 강연을 할 학생은 이제 곧 예비 유튜버입니다. 어, 이제 유튜버로서 <laughs> 활동도 할 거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laughs> 자, 어, 편입을 준비하는 많은 학생들이 학교를 병행하고 어, 또 편입을 공부하고 하면은 상위권 대학 가기 힘들지 않냐라는 편견 아닌 편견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오늘 강연하는 친구들은 육 개월 준비를 했고 학교 병행하는 친구들 그리고 다 상위권을 간 학생들 위주로 지금 발표를 하게 됐네요. 어쩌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 어, 지금 어, 소개할 이 학생은 어, 현강으로 삼월부터 수업을 들었던 학생이에요. 현강으로 영어 이제 수학 듣고 어, 또 이제 인강도 같이 뭐 복습할 거 하면서 들었던 학생인 거고, 그리고 굉장히 어, 나랑 좀 많이 닮았어. 어, 긍정적인 에너지가 굉장히 많은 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아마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소연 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한양대학교 융합전자공학부에 편입학하게 된 알엠에스 십 기 이소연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편입 준비 계기부터 시작하여서 영어 공부 방법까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편입 준비 계기는 남들과는 조금 다른데요. 저는 일단은 N수를 했는데 입시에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입시 결과에 대한 아쉬움이 있던 와중에 제가 일 학년에 진학 후 어떤 한 스터디 카페에서 제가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그 독서실에 있는 모든 분들이 다 편입수학은 한아름 교재를 쓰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 모습을 보고 어? 나 수능 말고 편입이라는 제도에 도전해 볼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편입에 대해 찾아보게 되고 되게 빠르게 편입을 걸-, 결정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한 일, 이월부터 차근차근 알아보면서 토익 그냥 한번 쓱 보고 삼월부터 아름쌤 현강 신청해서 들었고 그 이후에 부족한 부분들은 인강을 통해 보충하는 방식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아름쌤 수업의 장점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아름쌤 수업은 no base 학생들도 굉장히 많다는 점은 되게 잘 알려져 있는 사실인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no base뿐만 아니라 중상위권 모두가 커버가 가능한 강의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사실 전적대학교는 나쁘지 않았지만 수학 과목에 대한 좀 부족함이 있다고 생각을 하여서 그 부분이 메꿔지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저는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으면은 문제를 풀지 못하는 그런 성격이었는데 아름쌤께서는 그러한 부분을 긁어주시는 느낌으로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저는 그래서 음, 어, 이러한 탄탄한 기본서를 바탕으로 설명을 납득이 되게 해주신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개념 간의 유기적인 스토리텔링이라는 점인데요. 특히 이제 다변수의 선면적분 파트에서 개념을 가지치기 형식으로 이해가 되게 개념을 총정리해 주시는 분, 부분들, 또 사실 아름쌤 강의의 시그니처는 저는 선형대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선형대수 파트에서 어, 예를 들면 가은아, 기저가 뭐야? 이렇게 여쭤보면은 아, 기저는 일 차 독립인 벡터들의 집합입니다. 그럼 누구의 기저, 누구의 기저인지 이렇게 좀 이어나가는 방식으로 질문을 하십니다. 근데 이러한 방식의 장점이 뭐냐면요. 이제 인강을 듣다 보면은 약간 졸고 집중을 안 하는 순간이 있는데요. 그때 아름쌤이 문득 딱 질문을 해주셨을 때 어? 나 이거 잘 모르겠다 하면 갑자기 긴장을 하게 돼요. 그리고 그 파트들에 대한 복습이 저절로 이루어지고 또 이제 선형대수 파트에서는 그런 개념들을 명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아름쌤 강의는 이러한 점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학생들의 소통과 피드백이 진짜 원활하다는 점인데요. 어떠한 인강 강사 선생님들보다도 아름쌤께서는 저희를 정말 잘 아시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모든 학생들의 이름을 다 기억하실 정도로 학생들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되게 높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상담을 해, 하면은 바로바로 피드백이 오는데요. 가장 조금 감명 깊었던 부분은 저희가 기출 시간에 성적이 바로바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냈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교수님께서 그때 바로 흔쾌히 아, 그럼 내가 기출 점수 바로 입력해 줄게 이렇게 했던, 해주셨던 부분이 굉장히 감사했었습니다. 또한 이제 원서 접수 시즌에는 아마 아름쌤이 올해는 인강으로 이렇게 접수를 받아서 상담을 해주실 것 같은데요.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맞게 상담을 해주신 점이 정말로 좋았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학교 병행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저도 학교 병행을 하면서 편입을 준비를 했고, 어, 모든 학생들이 가장 유의하셔야 할 부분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첫 번째 부분 이 학년 일 학기 파트를 보시면은 이건 모든 부분이 꼭 이 학년 수료 요건과 그 다음 졸업 요건, 이수학점을 꼭 확인하세요. 이 부분이 진짜 정말로 중요한데요. 실제로 이렇게 학점을 못 맞춰서 편입하게 마지막 순간에 지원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이것을 학교에 문의하셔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이 학년 일 학기에 가능한 많은 학점을 듣는 것인데요. 저희 경우에는 수-, 이 학년 수료 요건이 육십팔 학점이어서 이 학년 때 들어야 하는 것이 삼십사 학점이었습니다. 이게 되게 굉장히 벅찬데요. 그래서 저는 일 학기 때 이십이 학점을 듣고 사실은 이제 학교 병행과 편입 준비를 하면서 혼란을 겪었어서 F 학점을 하나 받았었어요. 그래서 그때 아름쌤한테 상담을 갔었던 경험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일 학기 때 십구 학점, 이 학기 때 십오 학점으로 학교 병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유의를 해셔, 하셔야 할 부분이 이 학기 때 F 학점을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학교 병행하시는 분들은 꼭 중간 기말고사 기간에도 누적 복습은 해주셔야 합니다. 어, 중간 고사 기간에는 이제 강의를 무리하게 빼기보다는 했던 것을 복습을 해야지 그 파트에 대한 암기가 그대로 유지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여름방학은 이제 편입 준비생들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만약 이 시기를 잘못 보낸다면 어, 이 학기 때 너무 많은 공부를 해야 돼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힘듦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밀린 강의를 먼저 마무리하시고 두 번째로는 지난 과목 누적 복습, 그리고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신이 어떠한 공부 환경을 하나 정해놓고 공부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선 저희 경우 같은 경우에는 학원 여름방학 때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까지 학원에 도착해서 열 시에 퇴근을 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듣기에는 어, 할 수 있겠지 하는데 막상 일주일을 해보면은 그게 어렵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이 학교를 병행하는 사람들은 이때 아니면은 이 패턴을 유지시킬 수 없고 그다음에 공부 시간을 무조건적으로 확보를 해야 합니다. 물론 학교 병행을 하시지 않는 분들도 이 정도는 하셔야지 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학년 이 학기 때 학교 가는 일수를 최소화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기 오른쪽에는 제 시간표입니다. 이 학년 이 학기 때 월, 수, 금 학교 가는 것으로 하였고요. 전공 과목을 팔 학, 칠 학점을 듣고 교양 과목을 팔 학점을 가져갔습니다. 근데 가능하시다면 교양을 최대로 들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는 학교 간 후에 무조건 학, 학원 자습실에 와서 공부를 하였고 학교 가기 전에 학원 자습실, 학교 가고 나서 학원 자습실 항상 반복해서 공부하였습니다. 그리고 왼쪽은 제가 여름방학 그리고 학교를 갔을 때의 공부 그런 시간인데요. 절대적인 공부 시간을 어느 정도는 확보를 하셔야 하고 학교를 병행하시는 분들은 나는 학교 병행하니까 공부 조금만 해도 돼 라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아름쌤 수업의 장점, 네.
그리고 강의 수강 및 복습 방법은 앞에 학생분들이 많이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저는 간단하게만 말하겠습니다. 저는 저만의 노트를 만들었는데 어, 이거는 아마 상위권 대학에 학교 합격하신 분들이 거의 다 하시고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는지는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어, 잘 보이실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오른쪽 파트에 저는 행렬 변환과 표현, 표현 행렬 파트에 위에는 유제, 예제를 쓰고 그에 관련된 개념을 썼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문제와 개념을 함께 가져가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수업을 듣고 난 후에 당일 복습으로 저는 이것을 했고 시간이 다소 오래 걸릴 수는 있는데 저는 시험 전날 그리고 시험 당일까지도 이 노트를 들고 갔습니다. 그리고 왼쪽 파트는 급곡선 파트인데 자신만의 언어로 표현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본서가 가장 중요하고 만약에 아, 난 문제풀이가 더 필요하다 하면 천이백 제를 추천드리고요. 올인원으로 기본서를 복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나머지 파트는 한번 읽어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은 질문해 주세요. 아, 그리고 이제 자연계 학생들은 영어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 저희 경우에는 영어에 대한 베이스가 있는 편이었습니다. 수능 영어 기준으로 일 등급이었고 토익은 공부 없이 팔백 정도 나왔는데 이 정도의 경우에는 영어를 당연히 조금 가져가고 수학을 많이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저는 그래서 영어 이십, 수학 팔십으로 가져갔는데 만약에 자기가 영어는 부족한데 수학은 강점이다 하면 오 대 오까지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초반에는 영어를 더 많이 가져가셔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둘 다 잘하는 게 아니다 하면은 반반 추천드리고 사실은 영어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수학에만 올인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것은 자신의 상황에 맞게 선택과 집중을 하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자기는 시간이 없다, 수학만 보는 학교인 중앙대, 세종대 등만 노리겠다 그러면은 그냥 수학에만 확실하게 집중을 하셔도 됩니다. 대신에 영어 단어만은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영어 단어를 이러한 방식으로 공부를 했는데요. 오른쪽 부분을 보면은 저는 일 차적으로 퀴즐렛으로 암기를 한 후에 모르는 단어 체크 표시, 체크 표시 하고 쭉 넘어가고 이 체크 표시를 한 세 번 정도를 반복하였습니다. 근데 이건 언제 보면 좋냐? 시간이 남을 때, 공부하다 너무 힘들 때 이 방법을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검은색 사인펜으로 이렇게 지우는 방식으로 아예 난 이거 외웠으니까 지워버리자 라는 마음으로 외웠습니다. 실제로 오른쪽 이 사진은 제가 성균관대학교 어휘 시험, 영어 시험을 보기 전에 봤던 자료입니다. 그 가기 전까지 이걸 들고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은 이제 다른 이제 논리나 독해 파트 공부법인데요. 따로 오시면은 제가 어떻게 공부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상황에 맞게 선택과 집중을 하세요. 네, 저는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이공이사 편입 준비하시는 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면 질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디 질문 올라왔습니다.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지금 현강에서 질문 있으신가요? 음, 따로 없으, 없나요?
어.
자, 어, 라방 질문 있으면 질문해 주세요. 어, 제가 하나 질문해도 될까요?
아, 네.
어, 수학을 공부할 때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들었어요?
어, 사실 저는 개념 그냥 기본서 수업을 듣고 당일 복습을 하고 그에 관련된 문제를 푸는 것은 크게 어렵지 않았는데요. 제가 가장 느꼈던 어려움은 이제 천이백 제 문제를 풀면서 저는 어려움을 되게 겪었어요. 이게 개념을 안다고 해서 무조건 문제가 백 퍼센트 풀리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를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일단 문제를 한번 접해보고 그다음에 틀린 다음에 아, 이런 풀이가 있구나를 받아들이고 빨리 넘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시 돌아와서 반복을 하고 부족한 개념이 있었다면은 그 부분 파트에 대한 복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모르는 부분을 혼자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어, 뭐 온라인 클래스든 옆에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에게 직접 물어보는 것이 가장 도움이 되었는데요. 이게 교수님만의 풀이가 있고 또 이제 학생들의 풀이가 있어요. 이 학생들의 풀이를 보면서 아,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구나를 깨닫는 것이 성적 향상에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어, 라이브에서 천이백 제는 언제부터 시작하셨나요?
어, 저는 천이백 제를 스터디를 만들어서 했었는데요. 이제 스터디를 하게 된 계기는 교수님께서 두 친구를 짝을 지어주셨는데 그 친구분들이 제가 항상 두 번째 자리에 앉아 있었고 맨 앞에는 어떤 친구가 있었고 세 번째 다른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 사이에 끼어 있었는데 어, 갑자기 저한테 오더니 아, 같이 스터디를 하지 않, 않겠나 이러, 이러셔가지고 아, 좋다 이래서 어떤 걸 하면 좋을까 하다가 여름방학 때부터 여름방학 정도부터 천이백 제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사실 천이백 제 교재가 많이 어렵기 때문에 꼭 여름방학에 하라 이런 말씀은 아니고요. 자신의 실력이 어느 정도 기본서로 복습이 됐다고 생각했을 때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또 질문 한 개 더 했는데, 개념 노트를 만들 때 수업 내용을 옮겨 적는 방법으로 했는지 궁금하고, 어, 이렇게 이제 개념 노트를 만들다 보면은 시간이 많이 이제 길어지는데 어떤 걸 기준으로 만들었는지 궁금합니다.
어, 저는요, 기본서 내용을 받아 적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기본서에는 내용이 다 있고 그냥 보면 되는 거니까 자신만의 언어로 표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전 주로 필수 예제 위주로 적었는데요. 여기 보이지는 않겠지만 필수 예제 이제 문제를 적고 교수님께서 수업을 하십니다. 그럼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포인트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포인트들을 방법 일, 방법 이 이런 식으로 세분화시켜서 하는 방식을 채택하였고요. 사실 선형대수 파트의 경우에는 개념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만약 개념을 놓친 부분이 있다면 개념도 함께 적어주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끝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기본서 진도는 언제 다 끝내셨나요?
기본서 진도는 저는 현강 커리를 따라왔기 때문에 아마 아름쌤 커리큘럼에 있는 구, 팔월? 구월? 공수투를 제외한 과목이 아마 그 정도에 끝납니다. 그래서 학교를 병행하시는 분들도 최대한 개념 강의가 밀리지 않도록 하는 점이 중요하고요. 만약에 늦게 시작했다 하셔, 하시더라도 강의를 조금 개수를 늘리시면은 어, 한 시월, 구월까지는 마무리 하시는 게 아마 시험 전에 불안함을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라이브 이제 질문은 마무리가 된 것 같고, 또 현강에서 질문 있으신가요? 어, 질문 있어? 오케이, 자, 마이크를 건네드리겠습니다.
아, 저 혹시 문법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문법이랑 많이 차이가 있나요? 편-
어, 크게 차이는 없는데요.
네.
만약에 목표가 서성한 정도이다. 저는 실제로 성균관대랑 한양대 모두 합격했는데 성균관대랑 한양대와 같이 높은 학교의 경우에 문법의 비중이 별로 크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 문법의 초반에는 시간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기는 하지만 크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보다는 그 시간에 수학 공부를 한 문제 더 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음,
그리고 사실 초반에는 독해 파트에 대한 한 문제를 잡고 그 문제를 하나를 씹어 먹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내용 쪽에서는 큰, 큰 차이가 없나요?
네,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고등학교 때 만약에 문법을 탄탄하게 해놓았다면은 사실 문제가 크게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더 질문 없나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소연 학생 강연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